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국힘 윤어게인 행사 참석에 조선일보 민심의 침 뱉는 행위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7월 16일 미리 오늘 정민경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구속 수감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15일 내란 사건을 수사하는 조원석 특별검사팀의 2차 강제 구인 지휘에도 조사를 거부했습니다 16일 주요, 주요 일간지들은 특검 수사에 불응한 윤석열 전 대통령 소식과 김건희 여사의 각종 의혹을 수사 중인 김건희 어머 전방위 압수수색 소식을 주요하게 다뤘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지도부가 당 쇄신을 하겠다고 하면서 윤 어게인 행사를 참석한 것에도 비판이 나왔습니다. 지난 10일 특수공무집행방해와 직권남용 등 혐의로 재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조원석 내란특검팀의 조사 요구에 계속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란특검팀은 14, 15일 서울구치소 측에 수감된 윤전 대통령을 서울 고검에 있는 특별조사실로. 인치하라고 지휘했습니다. 하지만 윤전 대통령이 이를 거부해 무산됐습니다. 한겨레는 16일자 일면에 특검 조사 불응 행위에 윤석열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배치. 내란 사태로 특검까지 출범했지만 여전히 법위에 굴림하려는 윤전 대통령의 행태를 두고. 법조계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다고 하면서 검사 출신 변호사, 검사 등의 비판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중앙일보는 3명 기사에서 윤전 대통령 구속 후 6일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면서 법조계에서는 추가 조사나 구속기간 연장 없이 기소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반칙이 나옵니다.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경우도 구속 이후 조사에 불응하자 검찰은 조사를 생략하고 기소했습니다. 경영신문도 3명 기사에서 특검이 바로 기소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동아일보도 관련 기사를 사면에 배치했습니다. 중앙일보는 이날 사설에서 이렇게 계속 특검조사에 불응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하면서 윤전 대통령의 행태는 과거 검찰총장 시절 강조해온 법앞도 평등이라는 원칙과도 배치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윤전 대통령은 12.3 비상계엄과 관련해서도 아래 사람에게 책임을 미루고 객관적 사실에 반하는 해명을 해왔다고 하면서 대체 언제까지 자기 변명으로 일관하면서 책임을 회피할 것인가? 윤대통이 령 끝까지 안 하겠다면 안 하면 됩니다. 그걸 가지고 요란 법석 뜰 필요가 없습니다. 옛날에 박근혜 이명박 해석 있잖아요. 안에서 그것도 넘어갔잖아요. 넘어가서 그것 처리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